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주의 영이 역사하는 곳에 나의 공적인 생애가 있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삼손이 블레셋을 칠 때 그 힘의 근원이 어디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사 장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여호와 하나님이 삼손을 사사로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방식을 보면 블레셋이 어떤 공격을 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삼손을 사용하여 블레셋이 삼손에게 싸움을 걸어오도록 유도하십니다. 나중에 삼손이 유다 지역으로 피했을 때 블레셋이 보인 행동을 보면 그들은 유다와 싸울 의도가 없고 오직 삼손을 결박하여 복수하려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삼손의 손을 빌려 홀로 대적을 심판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부패할 대로 부패한 지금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도 여호와의 싸움에 참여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친히 심판과 구원을 이루려 하십니다. 이런 의도에서 하나님이 삼손으로 블레셋의 틈을 타고 들어가도록 허락하신 것이 블레셋 여인과의 결혼입니다. 사사 입산 시대부터 이방인들과의 통혼은 이스라엘 사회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 나라가 정치적으로는 경계선을 사이에 두고 있지만 민간 차원의 통혼은 경계선 없이 자유롭게 행해졌습니다. 그러나 삼손의 부모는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사는 소수의 사람이어서 통혼을 극히 꺼렸습니다. 부모는 삼손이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맞으려는 것을 극구 말렸지만 삼손은 블레셋으로 침투하여 그들을 칠 목적으로 그의 아버지에게 그 여자를 데려와서 결혼을 성사시켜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시에는 아버지가 아들의 결혼을 주선하는 것이 관습이어서 부모는 먼저 블레셋 여인이 어떤 사람인지 보려고 삼손과 동행하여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이때 부모가 모르는 중에 삼손이 사자를 죽이는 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손이 혼자 여자를 보러 갔다가 올라오는 중에 자기가 죽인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자기도 먹고 자기 부모에게도 드려 먹게 했지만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않습니다.
그런 후 본문에서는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갑니다. 끝내 삼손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고 결혼을 성사시켜 여자를 데려오려고 내려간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여호와 하나님이 작정하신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삼손은 당시 청년들의 풍속에 따라 여자의 집에서 혼인잔치를 벌입니다. 블레셋 무리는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와서 그와 함께하게 합니다. 아직 삼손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삼손을 위험인물로 보고 그리한 것이 아니라 정반대입니다. 즉 삼손이 이스라엘 남자이기에 혹이 블레셋 여인과의 혼인잔치에 불미스러운 일이라도 생길까 하여 삼손에게 안전요원을 붙인 것입니다. 삼손은 그 삼십 명에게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걸고 수수께끼를 냅니다. 당시 옷은 직사각형의 큰 천으로 값이 나가고 귀했습니다. 그들이 풀지 못하면 같은 양의 옷을 삼손에게 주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들은 흔쾌히 받아들였고 삼손은 칠 일의 말미를 주고 수수께끼를 냅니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이것은 삼손만 아는 사건을 배경으로 낸 수수께끼인데 실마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히브리어로 아리라는 말은 사자와 꿀이라는 뜻을 모두 가지기에 강한 자와 단 것을 연결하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흘이 되도록 풀지 못했고 삼손의 아내에게 답을 알아내지 않으면 그와 아버지 집을 불사르겠다고 협박해서 삼손을 찾아가 눈물로 강요하게 만들고 마지막 칠 일째 답을 알아냅니다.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삼손은 자기 아내를 이용하여 답을 얻은 것에 분개합니다. 흥겨운 혼인잔치가 삼손의 분노로 결말이 납니다. 나는 내가 계획한 일이 틀어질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모든 일이 틀어졌을 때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강하게 삼손에게 임합니다. 이에 삼손은 힘을 얻어 그곳에서 삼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블레셋의 성읍 아스글론에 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줍니다. 자기 딴에는 최대한 아내와 장인의 집에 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려고 자기를 알아보지 못하는 멀리 떨어진 곳에 가서 노략한 것입니다. 그런 후 삼손은 심히 노하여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고 그의 아내는 삼십 명의 사람들 가운데 하나에게 준바 됩니다. 삼손의 모든 계획은 다 틀어졌지만 여호와의 영이 임한 순간부터 삼손 개인의 일상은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는 공적인 사사의 생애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주님, 일어나는 모든 일에 주의 섭리가 역사하고 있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신중하게 행동하게 하옵소서. 원치 않는 일이 벌어질 때도 감정을 보이기보다 주를 생각하게 하옵소서. 저의 사적인 인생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